피부 관리를 위한 필수템, 리프팅과 영양 한 번에 해결해보세요. 와, 너 요즘 거울 보면 좀 예전 같지 않다고 느껴? 피부 탄력도 떨어지고 주름도 깊어져서 걱정될 때 있잖아. 근데 진짜 대박인 제품을 찾았어. 바로 AHC 아이크림 시즌 십삼 프리미어 앰플이야. 이거 써봤는데 콜라겐 덕분에 얼굴 탄력이 확실히 살아나고 주름도 정말 많이 옅어져서 깜짝 놀랐어. 남녀 구분 없이 누구나 사용할 수 있어서 완전 추천해. 젊고 탱탱한 피부로 돌아가는 건 어렵지 않아. 지금 이 순간 AHC 아이크림 하나면 끝이야. 놓치면 후회할걸? 자, 얘들아. 진짜 대박인 거 발견했어. 너도 매일 필요한 영양소 챙기는 거 귀찮지 않아? 나도 그렇거든. 근데 말이야. 이제 프레스샷 올인원 토탈 영양 앰플 백오십 밀리리터 십 피가 있으면 완전 간편하게 해결돼. 이게 또 얼마나 놀라운지 알아? 필수 성분 열일곱 가지가 꽉 들어있어서 아침부터 힘이 팍팍 난다니까. 그리고 착색료나 보존료 같은 걱정스러운 성분은 아예 없어서 그냥 믿고 먹어도 돼. 매일 아침에 이 작은 앰플 하나로 건강 톡톡히 챙길 수 있어. 그래서 내 말은 지금 당장 프레스샷으로 새로운 시작해보자고. 완전 강추야. 혹시 피부 탄력 때문에 걱정돼? 나도 그랬는데 이거 진짜 좋아. 성분에디터 실크 펩타이드 리프팅 앰플 육십 밀리리터를 만나고 나서 완전 달라졌어. 주름이나 처짐 걱정하던 날들이 이제는 안녕. 이 앰플이 피부 탄력을 쩍쩍 올려줘서 쓰면 쓸수록 피부가 탱탱해지는 게 느껴져. 그리고 유통기한도 이천이십칠 년까지라 오래오래 편하게 쓸 수 있어. 진짜 마음 놓고 사용해봐도 돼. 물론 가장 좋은 건 효과적인 성분 덕분에 매일매일 더 건강해지는 내 피부를 보는 재미랄까? 너도 이걸로 피부 자신감 확 끌어올려봐. 완전 추천이야.